오늘은 그 이름도 유명한 히가시노 게이고의 신작을 소개드리겠습니다. 2020년 데뷔 35주년을 기념해 출간된 녹나무의 파수꾼 아시죠? 그 이야기의 후속편입니다. 제목은 녹나무의 여신. 2024년 출간되었고요. 출판사는 소미미디어, 저자는 히가시노 게이고, 페이지 수는 400페이지입니다. 전작 읽어보신 분 많을 텐데요. 안 읽어본 분도 <laughs> 많을 겁니다. 굉장한 네임드 작가인데 안 읽어봤다. 여기에는 많은 분량도 큰 부분을 차지할 겁니다. 하드커버에 556페이지나 되는 벽돌이잖아요. 근데 후속편이 나왔다고? 난처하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전편 안 읽어도 후속편 읽는데 아무런 지장 없습니다. 게다가 이번에는 분량도 400페이지로 줄었어요. 근데 가격은 올라. 아무튼 오늘 영상은 이 녹나무 세계관, 이거를 설명하는 선에서 전편과 후속편을 아우르는 노스포일러 가이드 영상으로 진행할게요. 작품을 시작하실 분들께 도움이 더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주인공의 이름은 나오이 레이토, 녹나무의 파수꾼입니다. 파수꾼, 뭔가를 지키는 역할이잖아요. 녹나무를 지키는 사람입니다. 그걸 누가 모르냐? <laughs> 예, 알아요. 녹나무는 여기 사진으로 보이는 이런 나무를 말하는데요. 사람들이 보통 이런 나무에다가 묵직한 의미를 부여하잖아요. 뭐 마을을 지켜준다든가 그런 식으로요. 이 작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녹나무에 무려 소원을 들어주는 신비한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데요. 주인공 레이토가 녹나무의 파수꾼이 된 건 최근의 일입니다. 그 전까지는 야나기사와 치후네라는 여성이 그 역할을 담당했었는데요. 그 역할은 야나기사와 가문이 대대로 이어오고 있는 역할입니다. 치후네는 경제적으로 큰 성공을 이룩한 중년 여성인데요. 거기에 인간에 대한 존중, 요게 기본값으로 설정돼 있는 바른 인성까지 겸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나이가 들면서 순간 기억을 잃어버리는 경도인지증, 소위 치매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고요. 이제 후계자를 찾아야 하는 입장이 되었어요. 그렇게 후계자로 지목된 것이 이복동생의 아들, 조카죠. 레이토입니다. 하지만 레이토는 경제적으로도 인성면에 있어서도 치후네하고는 격차가 굉장히 큽니다. 불우한 가정에서 자라서 딱히 뭐 이렇다 할 재주도 없이 그냥 무쓸모 인간으로 직장을 전전하다가 지금은 <laughs> 절도죄로 체포가 돼 있는 신세거든요. 치후네는 그런 레이토를 데려다가 덜컥 소원을 들어주는 신비한 녹나무를 지키는 파수꾼 역할을 맡겨버렸어요. 이 작품에서 녹나무에 이렇게 소원을 비는 행위를 기념이라고 부르거든요. 뭐 아무나 그냥 가서 아무 때나 하는 건 아니고요. 예약제로 운영을 해요. 이를 위해서 녹나무가 위치하고 있는 월향신사라는 곳에 기거하면서 주변 청소도 하고 관리도 하고 소원 빌러 오는 사람들이 있으면 안내도 하고 돕기도 하는 게 파수꾼의 역할입니다. 상임 파수꾼이죠. <laughs> 하지만 이 레이토는요, 처음에는 그 신성함에 공감을 하지 못한 상태로 그 역할을 맡게 돼요. 전 파수꾼인 치후네하고 현 파수꾼인 주인공 간의 인수인계가 좀 명확치 않았던 것도 이유기는 한데요. 궁금한 건 너가 직접 알아내라. 녹나무를 찾아온 이들의 사연이나 소원 같은 거 알려고 하지 마라. 알게 되더라도 발설하지 마라. 요 정도였어요. 하지만 다행히도 레이토가 녹나무를 찾는 사람들의 이야기와 모습을 보고 들으면서 직접 신비로움을 목격하는 과정을 거치게 됐고요. 이윽고 자신이 지키는 녹나무가 매우 신성한 존재라는 것, 소원을 들어준다는 소문 이상의 엄청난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스스로의 마음까지 다져가면서 진정한 파수꾼으로 거듭난다. 여기까지가 전편 녹나무의 파수꾼 설정이었어요. 아, 길어지는데 이거 두 편으로 나눠야 되나? 다행인 거는요, 지금까지 설명드린 전편의 설정이 이번 후속편 녹나무의 여신에서도 중간중간 설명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편 안 읽으셔도 문제 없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이런 식이면 뭐 후속편 먼저 읽고 프리퀄 개념으로 전편 읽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럼 본격적으로 이번 신간 녹나무의 여신 줄거리를 알아보죠. 녹나무의 여신에서는 무쓸모인간에서 파수꾼으로 거듭난 레이토가 바로 등장합니다. 뭐 한동안은 월향신사에 기거를 하면서 밤낮 없이 파수꾼 일을 해왔는데요. 두어 달 전부터는 출퇴근으로 바꿨습니다. 그 이유는 전 녹나무의 파수꾼이자 월향신사의 실질적 소유주이자 이모인 치훈의 건강 문제, 즉 경도인지증 증상이 점점 심해지는 것 때문이었어요. 가까이서 돌보겠다 이거죠. 물론 밤에 진행이 되는 기념을 돕는 일도 계속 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레이토와 치후네는 운영 방식에 있어서 약간의 의견 충돌을 겪고 있습니다. 이 역할을 받아들일 것이냐 말 것이냐의 문제가 아니라 방식의 문제죠. 이미 앞서 설명드렸던 녹나무 세계관이 전편에서 빌드업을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주인공과 치후네의 이런 상황은 잠깐 뒤로 밀어놓고 이야기 초반에서부터 새로운 캐릭터들의 에피소드가 시작이 되는데요. 인물관계도를 그려보면 이런 모양으로 그려집니다. 여기에 보라색으로 표시된 인물이 중심인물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각자의 이야기지만 이야기는 모두가 얽혀있고 그 얽힘은 이야기의 끝에 가서 주인공 레이토와 치후네로 가지런히 정렬되는 형태입니다. 가장 먼저 등장하는 인물은 여고생 하야카와 유키나입니다. 두 명의 동생이 있는데요. 그중 한 명이 월향신사를 떨레떨레 찾아와서 대뜸 여고생이 쓴 시집입니다 라면서 위탁 판매를 부탁합니다. 굉장히 뜬금없죠? 야, 진짜 옛날 같았으면 레이토가 가차없이 잘라버렸을 텐데 그거를 받아줍니다. 그리고는 오가는 사람들이 그 시집을 보고 구입을 할 수 있도록 돕는데요. 이때 구메다 고사쿠라는 남성이 등장을 해서 돈도 안 내고 슬그머니 시집을 가지고 갑니다. 하지만 곧바로 레이토한테 걸립니다. 레이토는 여고생이 정성스럽게 써놓은 마음을 훔치려고 했던 고사쿠를 막 몰아세웁니다. 그때 마침 이 시집의 저자인 유키나도 현장에 나타나요. 그러다 결국에는 돈은 나중에 받기로 하고 고사쿠를 보내주는데요. 레이토는 찝찝합니다. 그래서 그냥 보내기 뭐하니까 신분증 보여달라고 그러고 촬영까지 해둬요. 레이토는 그 일을 치후네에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그 과정에서 고사쿠라는 그 남성의 사연을 알게 됩니다. 집안이 굉장히 부유했지만 폭삭 망하고 무능력한 백수로 지낸 지가 꽤나 시간이 흘렀다고 하네요. 그 즈음에 동네에 강도 사건이 발생합니다. 피해자는 피를 흘리면서 쓰러져 있고 현금도 사라졌대요. 아니 그런데 세상에 용의자가 고사쿠래요. 방금 그 남성이요. 레이토는 분명히 여고생하고 같이 막 몰아세울 때까지만 해도 고사쿠가 그리 포악해 보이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찌된 일인지 굉장히 의아합니다. 거기에 더해서 그 강도 사건이 월양신사에 연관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서 형사가 찾아오기까지 하는데요. 아우, 복잡해지죠. 얼마 전에 비 오는 날 밤에 녹나무에 기념을 드리는 과정에서 사고가 한번 있었어요. 그때 고사쿠가 녹나무에 숨어들어서 기념을 드렸던 모양입니다. 뭔가 이루고 싶은 소원 같은 게 있는 모양인데요. 이제 이야기를 잠깐 넘어가서 <laughs> 또 다른 인물을 알아보죠. 이번에는 모토야라는 소년 이야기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작품에서 가장 큼직한 눈물 버튼이라고 꼽는 인물이기는 한데요. 모토야는 잠이 들면 어제의 기억을 모두 상실하는 희귀질환을 앓고 있습니다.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메멘토라는 영화 혹시 보신 분이라면 이해가 좀 쉬울 텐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일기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모토야가 주인공이랑 무슨 관계냐? 주인공 레이토는 이 치후네와 같이 인지장애 모임에 참석을 했거든요. 거기에서 모토야를 만난 겁니다. 모토야의 부모님은 이혼을 했고 지금은 어머님의 손에 돌봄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시작된 레이토와 모토야의 인연. 이 인연은 시 쓰는 여고생 유키나와의 인연으로까지 연결이 되고요. 덕분에 유키나와 모토야가 장엄하고 신비로운 녹나무를 주제로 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됩니다. 왜냐? 두 사람 모두 이루고 싶은 소원이 있었거든요. 이렇게 얽혀있는 인물들의 에피소드는 결국 레이토와 이모 치후네를 향해 달려가서 이들이 녹나무의 새로운 의미를 깨닫게 된다라는 결말을 만나게 되는데요. 과연 등장인물 모두가 자신의 소원을 이룰 수가 있을까요? 여기까지가 녹나무의 여신, 인물 구성과 발단 전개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먼저 다 읽은 입장에서 감상을 얘기해 볼게요. 치밀한 작품, 자극적인 작품들을 읽다가 한번 좀 쉬어가기 좋은 작품이었습니다. 이 쉬어간다는 표현은요, 용의자 X의 연신, 메스커레이드 시리즈, 가가형사 시리즈 같은 히가시노 게이고의 본격 추리 복수물 스릴러하고는 결이 다르다, 이런 말입니다. 히가시노 게이고 작품 중에서 비슷한 결의 작품을 찾아보라면 나미야 잡화점의 기적이 가장 적합할 것 같아요. 꽤나 많이 닮아 있어요. 작가의 작품 중에 다수가 살인, 복수, 범죄 이런 부분들을 터치하는 것하고 달리 나미야 잡화점의 기적, 그리고 이번 녹나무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평범한 사람들의 이야기에 집중하고 있어요. 격렬한 오르내림이나 긴장감보다는 차분함을 통한 감정이입에 집중한 작품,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세계관 설명이 작품을 시작할 분들께 도움이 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감상 부분에 있어서는 전작과의 비교를 빼놓을 수가 없겠습니다. 이 전편인 녹나무의 파수꾼 같은 경우에는 레이토가 녹나무에 관해 알아가는 과정을 통해서 누군가의 염원이 타인에게 어떻게 전해지는가, 이거를 얘기했어요. 그리고 그 대상은 가족이었죠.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주인공과 이모 치우네를 비롯해서 아버지와 딸의 에피소드도 등장하고 그러거든요. 서로에게 보탬이 되려 하는 마음, 가족을 향한 마음, 요것들이 녹나무라는 매개체를 이용해서 전달되는 그런 과정이었는데요. 이번 녹나무의 여신은 가족이라는 동일한 선상인데 거기에 더욱더 다양한 인물들을 조명하면서 서로의 마음이 전해지는 것, 요거를 넘어서 성장하는 부분까지 터치하는 내용이 담겨 있어요. 우리는 누구나 가족이 있죠. 가족 간의 관계에 대해서는 긍정이다 부정이다 이런 걸 딱 잘라서 설명하기 어려울 만큼 케이스가 많아요. 부정적인 경우로는 다투기도 하고 오해하기도 하고 심한 경우에는 연을 끊고 살기도 하는데요. 그렇지만 이 모든 감정의 전제, 가족이라는 단어잖아요. 아니, 가족이 있어야 가족에 대한 감정이 존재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녹나무의 여신은 그런 이야기를 전하는 작품입니다. 서로 사랑하지만 서로를 힘들게 하고 서로를 도우려 했지만 어긋나기도 하는 가족. 여기에다가 작가의 장기라고 할 수 있는 미스테리 형태의 서술이 더해졌어요. 무쓸모인간 레이토의 성장 과정을 따라가는 긴장감, 녹나무가 도대체 무슨 능력을 가지고 있나? 이런 걸 궁금하게 만드는 재미, 이런 것들이 벽돌책의 마지막 장까지 독자를 붙들어 놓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요, 시체가 발견되고 명탐정이 등장하고 치밀한 트릭이 등장하는 그런 작품이 아니라 따뜻한 작품입니다. 겨울에 나왔으면 더 좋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폭풍 눈물 감동 드라마거든요. 요번 녹나무의 여신 같은 경우에는 이야기가 우연으로 연결되는 부분이 전편인 녹나무의 파수꾼에 비해서는 조금 더 많다는 점, 요게 아쉬운 점이긴 한데요. 전편을 읽어보고 나서 재미라는 단어를 떠올린 독자라면 거기에다가 여운이라는 단어까지 덧붙이게 만들어줄 작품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충분히 만족스러운 작품이었다고 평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오늘의 작품 녹나무의 여신 리뷰였습니다. 약 1000페이지에 달하는 세계관을 간략하게 아주 일부만 정리해드렸는데요. 시간이 많이 걸렸죠? 세계관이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이야기가 탄탄하게 구성된다, 이렇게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어요. 근데요, 녹나무의 파수꾼은 레이토예요. 그럼 녹나무의 여신은 누굴까요? <laughs> 궁금하신 분은 작품을 직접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작품으로 여러분 만나러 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책 좋아하는 아저씨 사월이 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